안녕하십니까. 윤여창TV 세상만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알 수 없는 게 사람 마음이죠. 우리가 사람의 마음속을 파악할 수 있다면 우리 삶에서 많은 문제점들을 미리 예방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삼 년째 계속되고 있으면서 세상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걸리리라고는 아무도 예측을 못했다고 합니다. 며칠 전에 미국 정치학 교수하고 이 문제 가지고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 말이 그래요. 그 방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미국 씨아이에이도 뭐 금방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한 거죠. 그들이 그렇게 결사항전을 하리라고는 예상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파악하기가 어렵다 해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개인의 경우에 그 사람의 표정이나 목소리 또는 시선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파악이 가능합니다. 오늘 이와 관련된 내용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것이 표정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표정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뇌에 복잡한 신경 경로들이 있는데 어느 부분은 얼굴 근육과 이 신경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과 근육이 상호작용을 합니다. 기쁘거나 화가 날 때 또는 슬프거나 즐거움을 느낄 때 뇌에서 얼굴 신경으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때 얼굴 근육이 움직여서 표정을 만듭니다. 사람이 어떤 표정을 짓는 것은 얼굴 신경이 얼굴의 특정한 근육을 수축시켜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미소를 지을 때 그 신경이 입꼬리의 근육을 수축시켜서 위로 당겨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미소 짓는 표정을 짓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있는 것은 우리가 특정한 표정을 지을 때 그것이 감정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분 좋은 표정을 짓게 되면 실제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얼굴 표정이 사람의 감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습관적으로 어떤 표정을 자주 짓게 되면 그것이 오랫동안 반복이 돼서 얼굴에 고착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고착화된 표정을 보고서 그 사람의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표정에서 생각이 나오고 그 생각은 그 사람을 행동하게 하고 그런 행동을 계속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는 거죠. 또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게 되면 결국은 그것이 그 사람의 운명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면에 경험이 있는 안목을 가진 사람은 그 고착화된 표정을 보고 그 사람의 운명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가 쓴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이란 책이 있습니다. 그 집안에 아들이 세 명 있어요. 첫째가 드미트리, 열정적이고 저돌적이고 아주 결함이 많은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둘째는 아주 학구적이고 셋째 아들은 아주 사랑스럽고 종교적인 성격입니다. 이 세 아들과 아버지 사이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에서 인간의 죄, 그리고 구원, 종교에 관한 내용을 쓴 책입니다. 이 책에서 보면 조시마란 장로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젊은 드미트리를 처음 볼 때 그에게 허리를 굽혀서 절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얼굴 표정에 고착된 그 표정에서 그 청년의 미래를 본 것이죠. 그래서 그의 내부의 혼란으로부터 필연적으로 뒤따를 고통을 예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절을 함으로써 그가 비극에 처하더라도 또 그와 같은 결함이 있는 개인이지만 존중과 이해를 받을 자격이 있음을 인정하고 허리를 굽혀서 신에게 구원을 간청하는 장면입니다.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표정만 가지고 미래 예측을 할 수는 없죠. 얼굴 표정은 단지 현재 감정 상태에 대한 어떤 소중한 정보를 제공할 뿐입니다. 인간의 감정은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순간적인 표정을 넘어서 전체적 성격 특성에서 비롯되는 행동이 미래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이 하나의 얼굴 표정에 정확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얼굴 표정을 읽으려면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상황도 봐야 되고 또는 비언어적인 단서 여러 가지가 있죠. 신체 언어라든가 또는 뭐 눈의 움직임 같은 거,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볼 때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해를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눈살을 찌푸린다면 그것은 집중을 뜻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혼란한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고, 또 화가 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얼굴 표정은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 표정 이외에 사람의 마음을 파악할 수 있는 요소는 눈입니다. 눈은 마음의 거울이다, 그런 말이 있듯이 사람의 눈을 관찰함으로써 그 사람의 감정 상태나 의도를 상당 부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이것 역시 퍼즐의 한 조각만 파악할 수 있을 뿐이지 전체를 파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눈을 사용해서 사람의 복잡한 내면 상태를 잘 묘사한 그런 능력을 가진 영화배우가 있었습니다. 몇 달 전에 작고한 프랑스의 그 알랭 드롱, 세계 최고의 미남 배우라고 했죠. 그 배우가 이 인간 내부의 어두운 면, 복잡한 그 인간의 감정 상태를 보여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무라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암살자라는 뜻인데 이 영화에서 그는 아주 차갑고 냉정한 아주 계산적인 그런 역을 맡아서 아주 잘 해냈습니다. 이 영화에서 그는 차갑고 냉정하고 아주 계산적인 암살자 역을 맡아서 그런 그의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청부살인을 맡은 암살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하는 일 또는 자기의 신분을 절대로 외부에 노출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검은색 커다란 선글라스를 끼고 다녔어요. 그것이 그의 어둡고 차가운 이미지를 잘, 잘 표현했습니다. 그가 입었던 회색 코트는 경찰이나 다른 감시하는 눈으로부터 그가 누구인지 알 수 없도록 보호했습니다. 그 눈은 마치 뱀처럼 차갑고 깜빡거려서 마치 의심덩어리 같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사악하게 보이는 사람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좋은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어떻게 그런 연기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놀라운 연기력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눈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감정 상태, 화가 나는 것, 즐거운 것, 슬픈 상태, 기쁜 상태 이런 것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눈의 움직임이나 시선의 방향 이런 것이 그런 단서를 제공해 줍니다. 대화할 때 상대방의 눈의 움직임을 보면 대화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지 알 수가 있죠. 또 지나치게 눈을 많이 깜빡이거나 눈이 마주치는 것을 피하는 것은 속이는 것과 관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신경성이나 과도한 예민한 상태, 이런 성격 특성이 눈을 통해서 나타날 수가 있지만은 눈 움직임만 가지고 파악하는 데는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눈을 마주치는 것은 어떤 경우에는 예의 바른 행동이고 어떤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악수할 때는 눈을 마주치며 악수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경우에는 공격적이거나 무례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 만난 사람이나 윗사람을 대할 때가 그런 경우이죠. 긴장하거나 불안한 사람은 진실을 말하고 있더라도 눈 접촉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볼 때 눈은 사람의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지만은 그거 하나만 가지고 판단을 성급하게 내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봐야 돼요. 그 사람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사용하는 언어나 음성 또는 신체 언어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종합해서 봐야 합니다. 마음의 상태를 파악하는 데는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사람은 목소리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죠. 목소리는 사람의 성격이나 감정의 상태, 심지어는 신체적 특성까지도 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낮은 음조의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은 대개 리더형이라고 인식들을 합니다. 높은 음조의 목소리는 보다 협조적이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낮은 음조, 느린 말 속도, 단조로운 목소리는 슬픔이나 우울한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높은 음조의 목소리, 빠르게 하는 말, 거친 목소리는 화가 난 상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높은 음조, 빠른 말씨, 떨리는 목소리는 두려움이나 불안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를 기준으로 해서 사람의 키를 측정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낮은 음조를 가진 사람은 키가 큰 것으로 인식이 됩니다. 제 경우를 보면은 제가 낮은 목소리인데요. 키가 백칠십칠 센티미터니까 저한테는 이게 해당이 됩니다. 미국 영화 배우 중에서 말론 브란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배우 중 하나라고 손꼽히죠. 이 배우는 목소리를 통해서 아주 복잡한 그 미묘한 감정을 잘 표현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몸짓이나 얼굴 표정 이것도 같이 곁들여 사용했습니다. 대부라는 영화가 있는데 칠십 년대 크게 히트한 그 작품입니다. 그 뉴욕 마피아 보스 역을 맡아가지고 목적 달성을 위해서 무자비하게 폭력을 사용하고 그러면서 폭력 세계를 통치하는 카리스마가 있고 가족을 돌보는 자애로운 면도 보여준 그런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에서 말론 브란도는 목소리 외에 또 몸짓, 얼굴 표정 또는 얼굴 근육의 움직임 이런 것을 잘 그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많은 것을 전달하는 그의 능력이 그 배우의 연기의 특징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그 목소리는 아주 강력한 도구였어요. 부드러운 속삭임에서 큰 목소리로 바꿀 수가 있었고 목소리의 톤과 억양을 통해서 다양한 감정을 전달하는 탁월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목소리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그거 하나만 가지고 사람의 성격 특성이나 마음의 상태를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비언어적 단서나 상황 이런 것들의 상호작용, 이들을 모두 종합해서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신 시간 감사합니다.